꿈의 새 시대, 말할 수 없는 지상의 유토피아가 이제야 열린다는 것이다. 남사고. 사람마다 모두 도를 통하여 빼어난 경지에 다다르니 이 세상은 맑고 투명한 유리세계가 되는구나. 태양은 쉼없이 광명 기운을 뿜어내고 달도 이지러지지 않으니 주야를 불문하고 항시 1월의 광명이 가득하도다. 사람들은 근심 걱정이 전혀 없고 불로불사의 영춘에서 살아가는 도다. 춘산 체지가. 백발노인 청춘되고 백발노구 소부되어 흰머리가 검어지고 구분월이 곧아져서 환골탈태되었으니 선풍도골 완연하다. 루스 몽고메리. 극이동 후 펼쳐지는 신시대는 인간 정신이 맑고 고결했던 초기 아틀란티스 시대 이래 최상의 기쁨과 행복의 시대가 될 것이다. 극이동의 시련기를 겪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오늘날의 인간과는 다른 신체 구조를 가질 것이며 투쟁과 증오에서 해방되며 서로서로 잘 되도록 도와주면서 절대자에게 순종하며 살아갈 것이다. 새로운 인류는 평화를 추구하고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 매진할 것이다. 고든 마이클 스칼리온. 공기는 맑고 깨끗하고 오존층 파괴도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 사람들은 냉난방과 채광이 자동으로 조절되는 일종의 생명막으로 덮인 둥근 돔 모양의 집에서 살아간다. 사람들의 의식이 새롭게 전환하기 때문에 평균 수명이 150세로 늘어난다. 사람들은 텔레파시로 의사소통을 하며 동물과도 소통하게 된다. 지구에는 하나됨으로 일컬어지는 보편적인 영적 신앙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것은 모든 생명의 상호관계에 대한 믿음이다. 평화의 천년왕국이 도래하고 우주의 새로운 주기가